이엔플러스는 경기도 화성시에 위치한 일반 목적용 기계 제조업체입니다. 이엔플러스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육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육 점 공오 퍼센트 상승한 삼천삼백삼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칠일 대비 약 오 점 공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오일 만 삼천삼백 원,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오일 이천칠백칠십 원입니다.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구일 천구십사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이일 이십칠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이엔플러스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칠십이, 삼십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삼십삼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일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삼십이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팔일 가장 많은 삼십삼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구일 가장 많은 십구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영 점 칠삼 퍼센트에서 약 이 점 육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칠일 약 구 점 팔팔 퍼센트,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팔일 약 영 점 칠삼 퍼센트입니다.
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삼백삼십이억 원이며
이천십오 년 백팔십억 대비 약 팔십삼 점 팔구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백사십칠억 원으로
이천십오 년 십오억 대비 약 마이너스 천삼십팔 점 이삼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사십사 점 사팔 퍼센트입니다.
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천백십사억 원으로
이천십오 년 육억 대비 약 마이너스 만 육천삼백사십오 점 칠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삼백삼십사 점 구육 퍼센트입니다. 이엔플러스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이 점 영삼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팔십삼 점 영팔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백이 점 사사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오 점 사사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육 점 칠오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십구 점 삼칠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알오에이는 마이너스 구십이 점 오칠 퍼센트, 알오이는 마이너스 이백육십칠 점 팔칠 퍼센트입니다.
이엔플러스의 시가총액은 이천삼백삼십오억 육천사백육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팔백삼십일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사백사십팔 위, 일반 목적용 기계 제조업 기준 십삼 위입니다.
매출액은 삼백삼십이억 육천삼백이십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구백육십삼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칠백칠십칠 위, 일반 목적용 기계 제조업 기준 삼십구 위입니다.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백사십칠억 구천사백구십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천이백사십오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칠백사십구 위, 일반 목적용 기계 제조업 기준 사십사 위입니다. 순이익은 마이너스 천백십사억 천팔백칠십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천삼백팔십팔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칠백팔십육 위, 일반 목적용 기계 제조업 기준 사십사 위입니다. 지난 삼 년간 이엔플러스는 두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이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삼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팔일까지 상승 추세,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팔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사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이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